태안 여행의 첫 코스로 태안 일경인 백화산으로 향해본다. 이곳 태을암에는 태안의 국보 동문리 마애 삼존불 입상을 만날 수 있는데, 보살이 가운데 위치하고 두 여래가 있는 모습은 세계 유일의 삼존불은 물론 오랜 역사로 태안의 자랑이 된다. 비록 오랜 풍화의 흔적은 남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백제의 미소를 전한다. 바로 옆 천구백이십 년대 바둑을 둔 망양대를 지나 백화산 산수길로 접어들면 가을 옷으로 갈아입는 백화산이 맞이한다. 멋진 풍경과 방문자들의 정성 가득한 돌탑이 안내하는 길을 따라가면 드디어 백화산 정상을 만난다. 정상에 오른 수고는 멋진 풍경으로 보답하는데, 봉수대에서 태안의 풍경은 물론 서산까지 볼 수 있다. 방문자들은 백화산 정상을 알리는 표지석에서 인증을 남겨본다. 또한 이곳에는 태안의 가장 오래된 성곽인 백화산성도 함께 만날 수 있다. 인근 지역에는 고려시대 석탑인 남문리 오 층 석탑이 태안의 석탄 역사를 잘 보여준다. 태안에는 발길 닿는 곳마다 멋진 해변이 맞이하는데, 특히 끝없이 펼쳐진 몽산포 해변은 국내 최장 길이는 물론 아름다움까지 담고 있다. 숲속에는 가족들이 오토캠핑을 즐기고 썰물의 바다에서 태안의 풍성함을 만끽한다. 바로 옆 달산포 해변에는 멋진 해변길에서 해송이 포근히 감싸는 산책을 즐길 수 있다. 서해랑 길이기도 한 해변길에는 솔잎이 카펫이 되어 편한 발걸음을 안내하고 자연을 오롯이 만날 수 있는 숲속 의자에서 나만의 태안바다를 감상할 수 있다. 드르니 항에는 멋진 대하랑 꽃게랑 인도교가 기다린다. 오직 도보로만 걸을 수 있는 다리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꽃게를 형상화해 방문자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다. 백사장항으로 향하는 다리에서 태안의 멋진 바다를 감상하며 마치 바다로 향해를 떠나는 듯하다. 꽃지 해수욕장에는 할미바위와 하라비바위가 자연의 신비로움을 전한다. 조개가 붙은 다양한 모양의 돌들은 멋진 바다 산책길이 된다. 나의 마지막 태안 여행은 안흥성이다. 충청도 유일의 수군 방어의 역할을 담당했는데 누각에 올라 서해안을 방어하기 위해 쌓았던 그 역사를 돌탑에 담아 기억해본다.
힘든 코로나십구 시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청정 태안이 선물하는 풍요로움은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는데 지금 태안의 멋진 선물을 받아보자.